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8절입니다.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사람들은 좋은 것이 있으면 먼저 얻으려고 달려듭니다. 때론 새치기도 아무렇지 않게 합니다. 그러다 보면 질서가 무너지고 난장판이 됩니다. 빨리빨리는 한국을 대표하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자연은 속도를 내지 않습니다. 더 빨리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기 위해 경쟁하지 않습니다. 시간을 따라 순서를 따라 백합화는 자신의 꽃을 피우고 나무들은 열매를 맺습니다. 시내가 강을 이루고 강물이 순서대로 흘러 바다를 향하듯이 우리 자신의 자리에서 차분히 순서를 기다리면 우리의 생각엔 더딘 것처럼 느껴지지만 우리의 순서는 반드시 옵니다. 그러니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기다리는 은혜를 누리세요. 샬롬.